어, 저번 주 금요일에 봤던 말씀 중 끝절 삼 장 십 절에 요한은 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과 형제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이 아니라며 그 구간을 마무리 짓습니다. 그에 이어 오늘 본문 말씀인 십일 절에 요한은 우리가 서로 세-, 사랑해야 한다는 예수님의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상기시킵니다. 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보시면 어, 성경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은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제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 사랑하여라. 어, 왜 이렇게 사랑이 발음이 잘 안 되지? <laughs> 요, 요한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기 전 제자들에게 주었던 이 새 계명을 독자들에게 강조합니다. 그리곤 십이 절에 가인과 같은 사람의 부류에 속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창세기 사 장에 나와 있는 가인과 아벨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형 가인이 농사지어서 제물로 바친 농산물은 받지 않으시고 동생 아벨이 바친 첫 태어난 양만 받으신 것에 가인이 분노해서 동생 아벨을 살해한 사건이죠. 명확히 왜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만 받지 않으셨는지는 알 수 없지만 요한은 이런 가인을 악한 자에게 속한 사람이라고 표현하며 동생 아벨, 아벨은 의로운 일을 했기 때문에 죽음을 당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유대 문서에서는 아벨의 살인이 마귀로부터 영향을 받아 일어난 일이라고 표기되어 있고, 그래서 성경을 포함한 여러 출처들에서도 가인은 악한 캐릭터로 자리 잡혀 있습니다. 그런 가인이 아벨을 미워했듯 이 세상도 우리를 미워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듯 요한은 세상이 독자들을 미워해도 놀라지 말라고 어, 십삼 절에 경고합니다. 요한복음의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서로 세, 사랑해야 한다는 가르침에 바로 이어서 그들이 세상의 핍박을 경험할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이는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신 후 제자들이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어 믿지 않은 유대인들로 인한 환난을 이겨낼 수 있게 준비시키는 말씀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 일서의 시대와 배경을 봤을 때 여기서 요한이 말하는 세상은 공동체를 나와 세상에 속하여 거짓 선지자들로 활동하면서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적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독자들에게 요한의 일침은 적 그리스도, 적 그리스도들의 반대 세력과 미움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십사 절의 요한은 우리가 형제 자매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하고 덧붙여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죽음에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는 표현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도 똑같이 사용되며 심판을 피해 영생을 얻게 됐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요한복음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이로 미루어 봤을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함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됨으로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받은 자들의 표징이라는 것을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아직 가지 않은 자들을 나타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영생을 경험하지 못한, 못하는 자들입니다. 더 나아가 요한은 영, 요한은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을 살인하는 자들로 나타냅니다. 이 구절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 형제에게 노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와 똑같이 심판을 받, 받게 될 것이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암시하기도 하고 동생을 살해했던 가인과 같은 사람이 되지 말라는 요한의 경고와도 연결이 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심각성을 독자들에게 각인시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사랑하지 않는, 미워, 미워하는에 사용되는 동사들은 현재형으로서 계속해서 사랑하지 않는 그리고 지속적인 미움을 나타냅니다. 이런 지속적인 사랑 없음은 영생을 갖지 못하고 죽음에 머물러 있는 자들의 표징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요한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심을 통해 우리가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형제 자매를 위해 목숨을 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빗댄 말씀입니다. 이 말씀들을 함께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 나는 선한 목자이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그것은 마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나는 나를 위해 내 목숨을 버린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 읽어봅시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그렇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양들을 사랑하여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으신 것처럼 우리 또한 서로를 위해 그렇게 할 것을 요한은 권고합니다. 그리고 다음 구절에 요한은 나의 삶을 내어놓기까지 헌신하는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실천하는 데에 있어 현실적으로 풀어줍니다. 형제 자매의 재정적인 필요를 보고 마음의 문을 닫지 말고 도와주라고 합니다. 다른 이들의 궁핍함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 속에 머물러 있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될 수도 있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나저나 내가 하나님을 열, 열정적으로 사랑한다고 믿거나 하나님께서 나를 엄청 사랑한다고 믿는 사람이라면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그들의 필요에 눈 감지 않는 것이 그것에 대한 증거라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칠 절에서 구 절에도 필요한 자들에게 도움을 주지 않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권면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 제가 한번 읽어, 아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이거 띄워주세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의 어느 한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동족이 살고 있거든 당신들은 그를 인색한 마음으로 대하지 마십시오. 그 가난한 동족에게 베풀지 않으려고 당신들의 손을 움켜쥐지 마십시오. 반드시 당신들의 손을 그에게 펴서 그가 필요한 만큼 넉넉하게 꾸어 주십시오. 당신들은 삼가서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마십시오. 빚을 면제하여 주는 해인 일곱째 해가 가까이 왔다고 해서 인색한 마음으로 가난한 동족을 냉대하며 아무것도 꾸어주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그가 당신들을 걸어 주님께 호소하면 당신들이 죄인이 될 것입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일곱째 해가 되면 빚졌던 게 다 없어져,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해한 게 맞다면 일곱째 해가 가까이 올수록 사람들이 뭐를 안 빌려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갚을 날이 얼마 안 남아, 안 남았잖아요. 좀만 더 있으면 그 빌려준 거 다 돌려받지도 못하고 그냥 그 빚은 없어, 없었던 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한 삼, 사 년 정도 갚을 날들이 많이 남았을 때는 기꺼이 돈을 어, 빌려줄 수 있지만 일곱째 해가 다 와갈 때는 안 빌려주려고 하는 거죠. 어쩌면 이 신명기 말씀을 염두에 두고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과 인색한 마음이 공존할 수 없음을 주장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기에 독자들에게 인색한 마음을 품지 말고 사랑에 있어서 관대하고 실질적인 자세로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진실함으로 사랑하라고 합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너무 당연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불쌍한 이들을 돕고 그들에게 베품을 행하는 자비로움 또한 당연히 갖고 있는 덕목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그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지는 다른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일곱째 해가 가까워지면 아무리 불쌍하고 가난한 동족이더라도 아무것도 안 꺼주려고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색한 모습에서 저희의 모습을 봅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계산적이고 못된 것 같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당연한 태도인 것 같습니다. 남의 것을 빼앗지만 않으면 됐지 내가 피땀 흘려 일궈온 나의 것들을 지키는 것에 있어서는 당연한 거고 굉장히 철저하고 냉정합니다. 하지만 어, 첫 번째로는 내가 피땀 흘려 번 돈 그리고 노력해서 마련한 내 성적과 직장 그리고 관계 그게 뭐든 간에 정말 저희의 소유라고 할 수 있을까요? 누군가가 언제든지 가지고 갈 수 있는 권한이 있다면 정녕 그걸 나의 것으로 클레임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가진 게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공급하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가져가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내 삶은 주의 것이라고 찬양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의 믿음과는 다르게 무언가를 내놔야 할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쉽게 열지 못하고 움켜쥔 손을 펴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저희는 요한이 얘기했던 것처럼 긍휼한 마음이 닫혀 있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자를 보면 이런저런 이유를 대가면서 아, 미리 공부했어야지, 미리 돈 모아놨어야지, 좀 참았어야지, 의지가 약해서 그래, 다 노력을 안 해서 그래, 진짜 딱한 상황이었으면 내가 도와주지 이러면서 인색하게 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저부터. 그리고 세상은 우리가 가진 것들은 다 마땅히 우리가 가져야 할 거고 누려야, 누려야 할 것들이고 그것들을 우리가 잘 챙기지 못하면 우리를 실속 못 차린다고 무시하고 비판하고 미워합니다. 그것에 현혹된 그리스도인들 또한 내 앞가림 잘하고 내 실속 차리는 게 당연하듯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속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까요? 바로 우리를 사랑하셔서죠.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여기셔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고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계산을 못하는 분이셨을까요?
아니요. 아무 소망이 없고 영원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저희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리고 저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아무 조건 없이 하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어, radical하다고 하고 미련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radical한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은 이해하지 못하고 반감을 가질지언정 그 사랑을 경험한 자들로서 저희는 그 가치관에 맞서 효율적이지 않고 계산적이지 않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어나가야 하지 않을까요? 제가 아는 친구들 중에 시간 관리랑 재정 관리를 누구보다 철저하게 하는 아주 똑부러진 친구가, 똑부러진 친구가 있습니다. 꽤 선망받는 직업을 가지고 있고 저와 동갑인 나이에도 차도 있고 본인 명의로 집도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본인의 시간, 본인의 시간을 시간당 오십 불로 환산합니다. 그래서 시간 낭비하는 거를 아주 싫어합니다. 그리고 결혼 적령기의 싱글들은 다른 이성을 볼 때 스펙, 외모, 재력 등을 기준으로 몇 등급 또는 요즘 말로는 몇 티어, 일 티어, 이 티어 이렇게 나누고 그 급에 맞춰서 만나고 결혼하는 게 이상적이라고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경력과 재산, 외모, 시간 다 환산이 가능하고 세상은 가진 게 많을수록 우리에게 높은 자리를 안겨줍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든 붙잡고 살아가게 합니다. 하지만 신명기 말씀은 우리의 움켜쥔 손을 펴서 필요한 자들에게 넉넉히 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한이 그것이 사랑을 실천하는 길이라고 알려줍니다. 어쩌면 어떤 이들은 오늘 십칠 절 말씀에 누구든지 세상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서 라고 나와 있는 걸 읽고 아, 나는 그렇게 세상 재물이 많지 않으니까 크게 해당이 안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바쁜 현대, 이 바쁜 현대 시대에 돈보다 더 귀하게 여겨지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저희의 시간이죠. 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머물고 있다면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간을 내어줄 수 있습니다. 모두에게 경, 모두에게 공평하게 이십사 시간 주어지는 시간입니다. 근데 그 시간을 무엇을 위해서 쓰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면 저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시간을 온전히 저의 유익을 위해 쓰면서 항상 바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만약 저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부하고 관계하고 일한다고 하고 거기에 돈과 시간과 에너지를 다 투자한다고 하면 세상 사람들은 저희를 우러러 볼 수도 있어요. 아, 역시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성실하게 열심히 살면서 성공하는 거지 하고 세상의 경제 흐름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게 맞을 것 같지만 그 모든 것들을 하늘에서 환산해 봤을 때 하나님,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가 우리의 시간과 재정을 얼마나 유용하게 활용하는지의 기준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나 사랑하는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본인의 한 시간을 오십 불로 환산하는 제 친구는 제가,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나랑 연락하는 시간 아깝지 않냐고. 아무런 유익이 없는데 그 물어봤을 때 그건 그 친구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건 돈으로 환, 환산할 수 없는 거라고. 이 친구도 예수님 믿는 친구인데 그래서 감동을 받았죠. 그리고 저희가 중고등부에서 어, 그 사랑의 언어 테스트를 했을 때 시간을 같이 보낼 때 그 사람의 사랑을 느낀다는 결과가 과반수로 나왔습니다. 형제 자매의 궁핍함은 이처럼 재정적으로 한해 있지 않고 관심이나 마음의 궁핍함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간을 쏟을 때 그들은 그만큼 가치 있고 귀한 존재라는 걸 느끼며 우리 속에 머물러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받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영생이 우리 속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증명한다는 것입니다. 영생은 지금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연장선이라는 개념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약속된 예수님을 소유한 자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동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그 사랑을 알게 되었기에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형제자매를 위해 헌신하는 사랑을 할 수 있다고, 해야만 한다고, 그게 예수님의 계명이라고 요한은 권고합니다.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것을 증명하기에 저희는 증명하는 삶을 삽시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저희는 그 사랑으로 구원받아 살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삶이 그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그렇기에 형제 자매를 볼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스럽게 바라, 바라보듯 사랑의 눈으로 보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듯이 사랑의 말을 건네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주셨듯 행동과 진실함으로 서로 사랑합시다. 저부터. <laughs> 어, 네. 어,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진짜 많은 찔림이 있었어요. 저부터. 제가 제일 시간 관리 못하고 <laughs> 돈 관리 못하기로 제일 좀 소문났거든요. 그리고, 어, 그리고, 어, 기도를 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까요? 어떤, 어떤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계속 그냥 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마음을 전해라, 이런, 이런, 어, 이런, 이런 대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예수님께서 저희 모두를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사랑을 정말, 어, 깊이 누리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어, 저희 찬양, 찬양하고 기도합시다.